어떻게 이렇게 될까? 라는 주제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라는 것은 받을 자격이 없는데 거저주시는 선물 같은 것을 은혜라 그럽니다. 이 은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그 심판의 결과가 저주입니다. 저주라는 말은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연결해 보십시오. 죄는 심판받고 저주받고 영원한 지옥 형벌에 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 죄는 하나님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잘 먹고 잘 짓고 잘 살아보겠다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보겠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 안쓰럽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이거는 근본적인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은혜는 여러 가지 모든 문제들을 다 성취해 놓으신 은혜입니다. 성령님의 은혜는 우리가 현실 속에서 충분히 느끼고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입니다. 어떤 은혜가 필요합니까? 근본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까? 성취해 놓으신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까? 성령님이 주시는 현실적으로 느끼고 경험할 은혜가 필요합니까? 어떤 은혜가 필요하세요? 다 필요하세요? 은혜는 오늘 일 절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은혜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게 만듭니다. 은혜 받았다 그러면서 빈둥빈둥 놀고 있으면 그 은혜 아닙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일하게 됩니다. 에덴 동산 생각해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멋지게 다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저는 조그만 누가 노래를 잘해도 이야 잘한다. 그림을 누가 좀 그려놓으면 이야 참 잘 그렸다. 지난주일 오후에 어떤 집사님과 권사님을 만났는데 그 집사님이 그림 그리시는 분이세요. 그려놓은 그림을 보여주는데 사진 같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저 같은 사람은 조금만 잘하면 와 하고 놀라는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떨까요? 그분 수준에 맞게 해야 좋다 그러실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으시고 은혜로 아담과 하와에게 그냥 주셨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뭐 지불한 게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억해 보십시오. 영원히 살게 될 새하늘과 새 땅, 저 천국 누가 만들어 놓은 겁니까? 내 아버지가 만들어 놓으신 것. 우리는 아무런 대가도 지불하지 않고 거저받는 은혜로 받은 새하늘과 새 땅 천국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도 내가 뭐 한 게 있습니까? 자랑할 만한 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펼쳐놓으신 세상, 우리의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환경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보십시오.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생활을 합니다. 그 예수님의 제자들 시험 쳐서 뽑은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일방적으로 은혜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헛되이 받지 말라는 말은 은혜를 무시하지 마라. 은혜를 잊어버리지 마라. 사람과 사람 관계 속에서도 지난날 은혜를 베풀었는데 은혜 받은 그 친구가 은혜를 까맣게 잊어먹을 때 뭐라 그러죠? 그렇죠. 저 은혜도 모르는 짐승만 또 못한 니은이래요. 사람이 베푼 은혜도 잊어버리면 배신하면 안 되는데 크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잊어먹고 무시하면 됩니까? 이런 사람들을 보고 참 뻔뻔하다 그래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뻔뻔하게 생기지 않았는데 상당히 뻔뻔한 사람이 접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안 뻔뻔입니까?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는 말은 더 좀 긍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너 은혜의 가치를 알아야 돼. 은혜는 선물입니다. 선물을 주시는 분은 값을 지불하고 내게 그냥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의 가치는 예수님의 가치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가치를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 가지신 분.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대가를 지불하시고 내게 선물로 주신 것이 은혜입니다. 엄청난 겁니다. 엄청난 거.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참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요? 옛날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백만장자 그러면 와 이랬어요. 부자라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억만장자? 아이고 이러죠. 뭐 십억, 백억 아이고. 사실은 자기도 없으면서도 십억, 백억 가졌다 그래도 어때요? 우습죠? 여러분 일억 모으려 그래 보십시오. 얼마나 힘써 애써 전략해야 됩니까? 월급을 얼마 받느냐고 문제겠지만 지금 보통 월급 받는 사람들은 몇 년을 안 쓰고 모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 가지신 그분이 값을 지불하시고 내게 준 선물. 여러분 선물보다는 선물 주신 분을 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는 우리의 구원하고 연결이 됩니다. 구원. 뭐가 구원일까요? 우리 에베소 이 장 팔 절로 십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은혜를 뭐라 그랬습니까? 선물. 이 은혜가 아니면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죄는 구원에서 건져주시는 것, 심판을 피하게 하는 것, 지옥의 영원한 형벌을 받지 않게 하는 엄청난 힘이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귀하게 압니다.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직분이 주어졌습니까? 성도라는 직분, 집사라는 직분, 교회에서 섬기면서 행복해야 될 여러 가지 직분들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저에게는 목사라는 직분을 주셨고 여러분에게는 성도라는 직분을 주셨습니다. 이 직분을 귀하게 아셔야 되는 것이 은혜입니다. 은혜를 바르게 받은 사람은 자기가 맡은 직분을 생명보다 귀하게 여길 줄 알게 됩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고백했다면, 바울이 받은 은혜로 그런 고백을 했다면 똑같은 은혜를 받은 우리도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기회를 놓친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나의 나 된 것은 여러분의 노력의 산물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은 고백합니다. 지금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천국 가서 하나님 앞에서 수많은 증인들 앞에서 여러분과 제가 고백해야 될 말, 나 여기에 들어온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은혜교회에 들어와서 예배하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직장에서 그 일을 하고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살아 숨쉬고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누가 주신 직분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 예수님은 외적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셨고 이기셨습니다. 종교적인 박해, 정치적인 핍박, 예수님이 육신의 가족으로 인한 어떤 모멸감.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 동생들에게 모멸감을 당했어요. 예수님은 자기 동네 사람들에게 아주 천박하게 취급을 받았단 말입니다. 보통 사람들의 생각은 예수님은 가는 데마다 인정받고 환영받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근데 우리는 지금 어떤 생각합니까? 나는 집에서도 인정받아야 되고 어디 가면 대접받아야 되고 어디서든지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인정하고 대접해주기를 바라죠. 그런데 은혜를 제대로 받은 사람들은 외적으로 오는 어려움들을 다 극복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현장에 여러분을 무시하고 왕무시하고 깡무시하고 그런 상황이 될 때 어떠세요? 견디십니까? 속에서 뭐 부하가 끌어올립니까? 막? 아니면 열이 나고 뚜껑이 열립니까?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뭐 예수님이 견디셨단 말이에요. 견디셨어요. 은혜를 입으면 외적으로 환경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기게 하고 감당하게 하고 견디게 한다는 거예요.
세상 논리하고 이 은혜 입은 사람들의 삶의 형편은 다릅니다. 그 누가복음 십구 장을 보면 키가 아담한 삭개오가 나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는가 보십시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무서장이요 또한 부자라. 와, 좋죠. 세무서장에다가 부자예요. 한 개만 있어도 되네, 두 개 다 가졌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나옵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아이고야, 성경에서 기록할 만큼 뭐예요? 키가 작았다. 키가 작아도 아무도 없으면 괜찮을 텐데 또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사람이 많았다. 그래, 폭 묻혔어요. 환경이 어떻습니까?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포기합니까? 그 다음 보십시오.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니 어때요? 극복하죠? 아, 나 못해. 자빠지지 않고 방법을 찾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돌감나무 올라갑니다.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게 됨이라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경에 기록된 이름, 우리 주님을 경험하고 멋진 삶을 살았던 사람들은 환경이 좋은 게 아닙니다. 형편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입어서 감당해냅니다. 견뎌냅니다. 이겨냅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세상을 살라 그럽니다. 성경에 등장한 이사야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구약 성경을 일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썼던 이사야 선지자는 자기 집안이 왕통입니다. 왕, 왕의 후손입니다. 그러면 왕의 후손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생활도 넉넉하고 폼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그 이사야를 불러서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그 멋진 배경을 가진 이사야가 나가서 하나님이 시키셔서 말씀을 전하는데 한 사람도 알아듣는 사람이 없습니다. 한 사람도 반응을 안 합니다. 어떨 것 같아요? 하나님이 목사로 불렀는데 성도 한 사람도 안 보내고 목회하라 그럽니다. 그럼 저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에? 잘할 것 같아요? 신경질 것 같아요? 아, 신경질 나지. 신경질 나. 하나님이 목사로 만들어 놓고 안수 줘놓고 한 사람도 안 보내주시면 제가 무슨 수로 목회를 합니까? 이래야 되는데 이사야 보십시오. 저보다 몇백 배 좋은 집안 환경 배경입니다. 근데 한 사람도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전하는데 알아듣는 사람이 없습니다. 반응한 사람이 없습니다. 눈길도 안 줍니다. 아멘 아짜도 안 합니다. 그런데도 목숨을 내놓고 합니다. 은혜 입은 사람들의 모습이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은혜 입고 직분을 맡은 사람들은 직분에 맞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 직분의 결과는 예수님을 나타내 보여주는 겁니다. 제가 볼 때 안타까운 것은 교회가 선한 일을 많이 합니다. 구제도 많이 합니다. 멋진 일도 많이 합니다만은 그 교회의 이름을 나타내려고 그러고 그 교회 담임 목사를 나타내려고 그러지 정작 예수님을 나타내려고 안 한다는 게 슬픈 일이에요. 우리 은혜교회는 예수님을 나타냅시다. 저도 예수님을 나타내고 여러분도 예수님을 나타내십시오. 은혜 받은 사람의 직분은 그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하나님의 나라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님이 왕으로 통치하시는 나라. 여러분의 인생도 지난 날을 여러분 무가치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난 날들의 내 인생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 인생이 있습니다. 지금의 내 인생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내 인생도 있습니다. 한순간도 여러분의 인생을 좋지 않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더 의미 있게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깜짝 놀라게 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은혜보다 그 은혜를 주신 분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 어떤 환경에서 주어졌는가? 고린도서 십일 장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라. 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고린도 교회를 아주 후다닥 뒤집어 놓았던 이단들이 있었어요. 이단들이. 바울은 목사도 아니고 바울이 전한 예수는 메시, 메시아도 아니다, 뭐 이렇게 막 험한 얘기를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지금 그 말이에요. 일꾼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저렇게 물어볼 때는 우리 대답해야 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대답해봐요, 자신 있게. 아니지요. 아니요. 이러면 동의한 것 같아요. 뭐라 그래야 돼요? 이럴 때 열내야 돼요. 아니죠. 그들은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무슨 말이 정신없는 말이에요? 예수는 메시아도 아니고 바울은 목사도 아니고 바울이 전한 복음은 복음도 아니라고 정신없는 말을 했다, 그 말이에요. 나는 더욱 그러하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했고, 누구보다도 그 이단들보다 나는 수고를 넘치도록 했고, 은혜로 사도 바울이 됐죠.
은혜를 제대로 받은 바울이 지금 말합니다. 은혜를 받은 나는 그들보다 수고를 넘치도록 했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여러분, 사도 바울이 저러고 선교하러 다닐 때 한 십이 년 정도 다닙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저런 외부적인 어려움을 당해서 저렇게 맞고 저렇게 어려움을 당했다는 말은 선교하러 다니는 동안 단 하루도 온전하게 성한 몸으로 다닌 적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또 갑니다. 그래도 또 갑니다. 그래서 저는 사도 바울처럼 힘들어도 또 선교지를 가야 되고 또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저도 편하고 좋죠. 나가면 힘들어요. 기후도 안 맞죠. 음식도 안 맞죠. 잠자리도 불편하죠. 말도 안 통하죠. 참, 우리는 고급지게 숟가락 젓가락으로 먹는데 그 동네 가면요, 손으로 그냥 해가지고 먹어야 돼요. 인도도 가니까 그러더라고요. 몽골에 가니까 소똥에다가 말똥에다가 음식을 구워서 먹고, 바닥에서 자는데 침낭 하나 덮고 자는데 입에서 김이 나요. 더 읽어봅시다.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이거 돌로 만드는 말은 죽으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너 죽으라고 돌 던지는 거예요. 세 번 파선하고, 세상에 세 번이나 배가 파선을 했는데도 살아남았어. 어떻게? 은혜로. 은혜가 이런 거예요. 은혜가. 일주일, 칠 일 동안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세상에 여러 번 여행, 저 여행은 유럽 여행, 크루즈 여행이 아니에요. 목숨 걸고 복음 전하게 다니는 선교 여행이에요. 지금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저 여러 번도 그냥 여러 번 그러면 의미가 약해요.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여러 번 주리고 여러 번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여러 번 춥고 여러 번 헐벗었노라. 어때요? 제대로 된 은혜를 경험했던 사도 바울이 지금 외부적으로 느껴지는 것들 어떻습니까? 만만합니까? 그래도 은혜를 받고 싶으십니까? 그래도 우리에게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은혜를 좋아해야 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은혜를 사모해야 됩니다. 왜? 은혜가 나를 살리니까.
그 다음 한 절 더 보세요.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지금 말했던 그 일은 그냥 제껴놓고 아직도 세상에 저렇게 많은 고난을 경험하고 고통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 다 제쳐놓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억압하는 거예요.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우리는 자기 자신의 일에 염려에 빠져 있는데 은혜 입은 사람은 예수님이 머리가 된 교회를 위한 염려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우리 은혜교회도 많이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외적인 어려움, 우리는 은혜 받으면 외적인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기대하는데 저렇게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러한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내적인 힘이 있습니다. 그 내적인 힘으로 외적인 환경을 이기게 됩니다. 은혜는 변함이 없이 대단합니다. 사도 바울 자신의 힘으로 저것을 감당한 것이 아니라 은혜로 감당해냈습니다. 은혜로 받은 말씀은 영원합니다. 은혜로 받은 성령의 능력도 영원합니다. 은혜로 받은 하나님의 사랑도 영원합니다. 이제 결론을 보십시다. 팔 절로 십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곁에서 도우십니다. 어떻게 도우시냐면 보혜사로 도우세요. 보혜사라는 말은 여러분 곁에서 도와주시는 분. 여러분이 너무너무 힘들어할 때 누가 옆에서 부축해주면 어떠세요? 힘이 나죠? 견딜만 하잖아요. 우리에게는 내 곁에서 도우시는 분이 두 분이 계세요. 한 분은 예수님이고 한 분은 성령님이세요. 은혜 받은 사람 앞에 크나큰 문제가 생기면 내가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도우시는 보혜사 예수님이 해결하시고 성령님이 해결하세요. 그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한번 볼까요? 은혜 입고 주의 일을 감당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다시요. 그 중반절 밑에 세상에서 거기서부터 다시 한번 해봐요.
더 좀 자신 있게 한번 해봅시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여러분, 고백을 하시더라도 확신 있게 고백하는 거하고 그냥 살살살살 고백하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자, 고린도서 십 장 십삼 절 한번 더 고백해 봅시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저 미쁘사란 말은 믿음직스러워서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전에 성경에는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느니라 이랬어요. 겨우겨우 이깁니까? 확실하게 넉넉하게 이깁니까? 무엇으로? 은혜로. 은혜가 이기게 합니다. 은혜가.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육 장 그 팔 절로 십 절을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 그 팔 절로 십 절 다시 한번 띄워주실랍니까? 자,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여러분이 앞에 부분 하렵니까? 뒷부분 하렵니까? 뒷부분. 그럼 제가 앞에 갈게요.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무명한 자 같으나, 죽은 자 같으나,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근심하는 자 같으나, 가난한 자 같으나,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어떻게 저렇게 될 수 있습니까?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봐요. 어떻게 저렇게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제대로 된 은혜를 받으면 저렇게 됩니다. 사람들은 놀랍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우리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제대로 받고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귀하게 여기고 예수님이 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일을 감당하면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라고 묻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됩니다.